음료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캐리어 일반 냉장 쇼케이스 386L 뛰어난 공간 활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장소에서도 눈길을 사로잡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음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고객이나 손님들에게 신선하고 차가운 음료를 빠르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방문 설치형으로 공간에 딱 맞게 설치할 수 있어 매장이나 카페, 사무실 등 다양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강력한 냉각 성능과 안정적인 온도 유지로 언제나 최상의 음료 상태를 유지하며 내부 조명과 투명 유리창이 있어 한눈에 제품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외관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냉장 쇼케이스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비즈니스의 이미지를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